네, 안녕하세요. 숲마실 티비입니다. 오늘은 토종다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려시대에 가요. 사르리 사르리랐다. 머루랑 다래랑 먹고 청산에 사리랐다. 청산별곡에 등장할 정도로 우리에게 친숙한 과일입니다. 새콤달콤한 맛만큼 영양도 매우 풍부한 토종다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종다래는 달달한 맛을 자랑하는 여름의 대표적인 과일이죠. 키위라 부르는 참다래하고는 상당히 구별됩니다. 키위는 개량종이죠. 다래는 신맛이 강하지만 또한 달콤한 맛도 뛰어납니다. 새콤달콤 맛 좋은 다래에는 영양소도 상당히 풍부한데요. 면역 과민 반응으로 인한 두드러기, 가려움, 콧물 등의 증상 완화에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또한 카로틴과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 최근에는 다이어트 식품으로 상당히 각광받고 있는데요. 장 운동을 활성화시키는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식이섬유가 풍부하다는 것은 변비 예방이나 또한 변비 치료에도 상당히 도움을 주고 있다는 뜻이겠죠. 최근에는 이 다래를 이용해서 발효식초를 많이 만듭니다. 이 발효식초를 만들어 드시게 되면은 흡수율이 상당히 높죠. 그래서 최근에는 토종다래를 이용한 발효식초가 많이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또한 토종다래를 건조해서 차로 마시기도 하고, 또한 주스로서 갈아서 주스로서 드시기도 합니다. 그 옛날 첩첩산중에 자라던 토종다래, 요즘은 일반 농가에서도 많이 재배를 합니다만은 그래도 요즘은 산간에 가면은 토종다래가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깨끗하고 오염되지 하고, 되지 않는 그런 토양에서 자라는 다래죠. 우리의 정서에 맞는 과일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와 비슷한 과일로 얼음이라는 것도 있죠. 상당히 둘이가 어울리는 과일입니다. 오늘은 토종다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